커브 이런 거 봐주지 마.
거버너야.
X7 처녀. 오, 깔끔하네. 역시 엔지니어 출신답게 깔끔하군. 어이, 칼인데 브라더.
Bouncing 조금 있어. 괜찮아.
아, 이 정도는 뭐. 아니. 오,
힘없다.
뭔가 파워가 죽는 것 같은 느낌? 왜 이래? 거버너 걸은 건데 왜 이래?
배터리가 별로네.
거버너 걸은 건데 힘이 너무 없는데? 힘 너무 없어. 야, 컷 될라 그래, 컷. 이상해, 이상해. 이상해.
괜찮아. 거버너 안 맞아가지고 그런 거 같은데. 내리고 괜찮아. 거버너. 거버너를
무슨 거버너 걸었어? 실버 거버너.
브이바 거버너?
감도? 감돌래나? 피니언은?
배터리가 힘이 없는 것 같은데, 내가 보기엔. 배터리인데, 내가 보기엔.
계속 계속이네? 캐슬?
아니, 부하를 줄 때 RPM이 떨어지고 중립으로 들어올 때 RPM이 확 치솟아.
캐슬 로고 한번 보고.
오, 시호야.
캐슬 거버너로 바꾸면 바로 증상이 호전될 것 같다.
아니야, 아니야. 거버너 풀.
응?
거버너 풀어.
풀어봐.
응.
그렇지.
거버너 풀어.
풀어야지.
아, 근데 cat link가 없는데?
있어, 있어.
있어요?
종빈이 차에는 없는 게 없어.
그냥 거버너 풀어버려.
샵이거든. 이동식 샵.
여자 빼고 다 있어.
아, 여자 데리고 올까?
여자 빼고 다 있어.
그 틈을 또 치고 들어오시네. 아.
그냥 씨발 떼씹을 해놓은 거야 그냥. 떼씹.